친일파 관련 예산을 전액 삭감 폐기하라!
여전히 추앙 내지 칭송받는 친일파 관련 예산을 삭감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일제강점기 언론과 교육 분야에 기여한 공로로 지금의 대통령장을 받은 인촌 김성수. 그러나 대법원이 친일 반민족 행위를 인정하면서 56년 만에 훈장을 박탈당했습니다. 현충시설 지위를 잃고 그의 호를 딴 서울의 인촌로도 사라졌습니다.
서훈이 박탈되었음에도 인촌로라는 도로명과 새마을 공원의 동상으로 우연히 우리와 함께 숨쉬고 있다.
주옥 같은 시들을 남긴 미당 서정주 역시 고창에서 태어났습니다. 친일 행적이 드러나고 독재 찬양 논란까지 불거지자 전국 각지에선 그의 기념물을 없애거나 건립을 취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고창군은 오히려 관광자원으로 개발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성금을 모금해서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 다수 국민들은 그러면 거기 동참했던 분들은 유지하기를 바라는 거죠.
조선시대 동학농민군의 격전지였던 황토현 전적지. 전봉준 장군과 농민군 조각상은 일제강점기 대표적 친일 작가 김경승의 작품입니다. 그의 작품인 남산의 안중근 의사나 국회의사당의 이순신 동상은 이미 철거됐지만 버젓이 남아있는 겁니다.
친일파가 세운 동상임이 분명함에도 여기에 대해서 처리 유무를 결정하지 못하고 그대로 방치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민족문제연구소가 국민 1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더니 10명 가운데 8명은 친일파 처벌과 일제 잔재 청산이 이뤄지지 않았다고 답변했습니다. 전라북도와 시군이 친일 잔재 처리를 놓고 고심하면서도 그들을 기념하거나 유지관리하는 데 꾸준히 예산을 들이면서 논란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